여러분, 플라즈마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플라즈마는 제4의 상태로 불리는 물질 상태를 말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의 세 가지 형태는 고체, 액체, 기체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물로 예를 들어보면 고체인 얼음에 열을 가하여 0도씨에 이르게 되면 액체인 물이 되고, 여기에 온도를 더 올려서 100도씨에 이르면 기체인 수증기가 되죠. 그렇다면 온도를 더 많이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질은 기체 상태를 지나 이온화가 일어나게 되어 다수의 양이온과 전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높은 온도에서 이온이나 전자, 양성자와 같이 전하를 띤 입자들이 섞여 있는 모습을 제4의 상태인 플라즈마라고 합니다. 플라즈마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이 플라즈마는 토목 분야에도 쓰인다고 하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기술이 플라즈마 파암입니다. 그렇다면 플라즈마 파암이 무엇일까요?
플라즈마 파암이라는 거는 이 화학 반응 대신에 테르밋 반응이라는 걸 저희가 처음 개발할 때는 이걸 이용했어요. 그래서 안에다 뭘 넣냐면 알루미늄 파우더하고 copper oxide powder를 넣어가지고 이 반응이 이제 보통 우리가 테르밋 반응이라고 부르는데, 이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오른쪽 이제 반응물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Al2O3 그 다음에 copper, 이렇게 copper 환원이 되면서 에너지가 나오거든요. 이 반응식에서 보시면 저희가 여기 S라고 써놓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 solid 상태거든요, 결국. 그래서 반응이 일어나면 가스가 나오지 않아요. 가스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폭발할 때 압력이 가스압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뭘로 돌을 깨느냐? 여러분 이제 돌 깨는 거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충격파로 깨지는 거거든요. 충격파는 발생을 하지만 가스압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거의 순수하게 충격파로만 돌을 깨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플라즈마 파암의 시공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파쇄할 암석의 양을 확인하며 공사기간 등의 계획을 세우는 현장조사를 진행합니다. 둘째, 플라즈마 셀을 지반에 삽입할 구멍을 만드는 천공을 진행합니다. 셋째, 플라즈마 셀을 삽입하고 셀을 밀폐시켜주기 위한 전색 작업을 진행합니다. 넷째, 플라즈마 셀과 EPI를 연결합니다. 다섯째, 암석 파편의 비산을 방지하기 위해 보호 매트를 설치합니다.
여섯째, EPI를 충전한 후 스위치를 이용하여 암석을 파쇄합니다. 앞서 설명한 일련의 과정 중 플라즈마 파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플라즈마 충격파를 직접 관찰하기 위해 저희는 서울대학교 펄스파워 실험실로 향했습니다. 이 펄스파워 실험실은 오실로스코프, power supply, 스위치, 측정기로 구성되어 있고 그 외에 실험장치 위에 놓인 고속 카메라와 노트북이 연결되어 플라즈마 충격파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플라즈마 충격파를 함께 보러 가실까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부터는 폭파에 비해 플라즈마 파암이 지닌 장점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플라즈마 충격파를 이용한 플라즈마 파암의 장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화약 발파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째, 유해가스 발생이 없고 비산이 적습니다. 이는 두 반응식의 생성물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약 발파는 유해가스인 질소와 산소가 발생합니다. 이에 반해 플라즈마 파암은 고체인 금속물질로 환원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화약 발파에 비해 플라즈마 파암은 친환경적이고 비산 발생이 적다는 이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둘째, 공진현상이 일어날 확률이 낮습니다. 동일한 고유 진동수는 건물이 흔들리거나 심한 경우 무너질 수도 있는 공진을 일으킵니다. 우리나라의 건물별 발파 작업의 허용 진동치는 주택 아파트는 0.5, 상가는 1.0, 철골 콘크리트 빌딩 및 상가는 1.0에서 4.0cm/s를 법으로 정해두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화약 발파 시 발생하는 고유 진동수는 플라즈마 파암의 고유 진동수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공진현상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플라즈마 파암이 화약 발파보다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소음 발생이 적습니다. 화약 발파는 화학 에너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큰 소음이 발생합니다. 이에 반해 플라즈마 파암은 전기 에너지가 직접적으로 운동 에너지로 변환되기 때문에 소음이 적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점을 지닌 플라즈마 파암은 화약 발파에 비해 친환경적이며 안전한 공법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플라즈마 파암은 왜 상용화되지 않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연구진은 무슨 노력을 하고 있나요?
이거 말씀드리면 어쨌든 지금 제일 문제는 비싸다는 거. 원자재 가격이 비싸다는 거. 당연히 원자재 비싸니까 공사비가 비싸지고 화약보다도 훨씬 더 운영하기 힘들잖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화약을 쓰지 않는 기술은 무조건 앞으로도 더 필요해요. 친환경 기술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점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생각을 사실 많이 했었어요. 그 이후로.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들고 있는 생각은 그러면 이제 저런 알루미늄 파우더라든지 copper oxide powder를 좀 아예 안 쓰는 기술 없을까 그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냥 안에다가 와이어만 하나 넣고 구리 전선 있잖아요. 구리 전선. 그거를 거기다가 전류 많이 흘려주면 그 구리 전선이 플라즈마가 되거든요. 그 플라즈마의 힘으로 그냥 깨부겠다는 거를, 그래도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도 이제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거를 이제 느끼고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한번 개발을 해볼까 하는 좀 생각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실제 응용도 많이 하고 있어요. 지하수 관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관정을 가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관정이 보면 이 관정 이 틈들이 막혀요. 이걸 어떻게 청소할 거냐. 그래서 이거 우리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얘네들을 청소하는, 아까 얘기했듯이 수중에서 충격파를 만들어서 털어내는 거죠. 보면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외에도 플라즈마 충격파는 도로, 지하철 등의 교통시설 건설, 터널 및 지하공간 구축, 철근 절단과 같은 건축물 해체 작업에서도 사용됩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에도 많이 쓰이고 있는 플라즈마 충격파, 앞으로 토목 분야에 어떻게 활용될지 관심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프라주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